할렐루야. 네, 오늘은 추수 감사 주일입니다. 이 추수감사절 유래는 가깝게 보면은 미국에서부터 시작되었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는 영국의 국교, 영국 국교의 반기를 든 사람들을 우리가 퓨리탄 청교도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들이 제임스 왕 때에 너무나도 이 기독교인들이 핍박을 심하게 받게 되므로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천육백칠 년, 천육백칠 년 영국과 또 네덜란드와 화란에 있는 유럽 쪽에 있는 성도들 가운데서 백이 명이 먼저 아메리카 대륙으로 가게 됩니다. 메이플라워라고 하는 이 작은 배, 한 백팔십 톤짜리 정도 되는 이 배에 백이 명이 타게 되는데 육십삼 일간의 항해 끝에 미국 아메리카 대륙 플리머스라고 하는 그곳에 상륙하게 되어집니다. 육십삼 일간의 항해 끝에 십이월 이십일일 이 아메리카 대륙 플리머스라고 하는 곳에 상륙하게 되는데, 그 해에 겨울을 지나면서 추위와 또 굶주림으로 인해서 백두 명 가운데 마흔네 명이 사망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거의 절반이 죽게 되어지죠. 그런 가운데서도 그들이 봄에 씨앗을 뿌리고 인디언들의 도움을 받아서 농사 짓는 법을 이렇게 받게 되고, 그렇게 인디언들의 호의를 받아서 그 해에 추수를 하게 되어집니다. 그 첫 추수 수확을 거둬들인 후에 하나님 앞에 칠면조 고기를 해놓고 곡식과 과일과 채소 등등을 차려놓고 또 인디언들을 초청해서 함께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드린 것이 유래가 되어서 오늘날 추수 감사절로 이렇게 지키게 됩니다. 천칠백팔십구 년에 조지 워싱턴, 미국의 뭐 건국의 아버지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십일월 이십육일을 감사절로 이렇게 정하였다가 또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는 아브라함 링컨, 에이브라함 링컨이 바로 천구백삼십육 년 십일월 셋째 목요일을 정하여서 추수감사절로, 그래서 미국의 가장 큰 국경일로 지켜오고 있다라고 이렇게 합니다. 선교사들이 미국에서, 미국 북장로 또 캐나다 등지에서 우리나라로 이렇게 많이 왔기 때문에 그 선교사들의 영향으로 우리나라도 십일월 우리 또 여러 번 평일날 추수감사절로 이렇게 목요일날 지키기도 하고 수요일날 지키기도 하고 그랬는데, 오늘 와서는 바로 십일월 셋째 주일을 추수감사 주일로 이렇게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수감사절의 유래가 작게는 바로 이와 같다라고 할 수 있고, 그런데 성경에서 보면은 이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추수감사절, 감사절을 지키라, 절기를 지키라고 이렇게 명령하고 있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지키라고 명령한 절기가, 큰 절기가 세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 절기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신명기 십육 장에 보게 되어지면 유월절에 있습니다. 유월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엄청나게 큰 그런 날이죠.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 생활하다가 하나님께서 모세를 세우시고 그 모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이 출애굽하게 되어지는 그 출애굽하기 전 바로 열 번째 재앙이었던 장자의 재앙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넘어가도록 해주시고 피하도록 해주셔서 그것을 기념하여 지키는 절기가 바로 유월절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순절이라고도 하고 성경에 보면 칠칠절이라고도 하고 또 맥추절이라고도 하는 절기가 있습니다. 이것은 밀, 보리를 추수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지키는 그런 절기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바로 뭐냐면 초막절, 그리고 수장절, 장막절이라고 하는 바로 오늘 우리가 지키는 이 추수감사절 절기와 같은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바로 절기가 이 초막절입니다. 초막절. 초막이라고 하는 것은 그야말로 장막, 오늘날로 비유하자면 텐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텐트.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살 때에 텐트, 장막을 치면서 옮겨 다녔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초막절, 장막절은 그런 의미가 있어서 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주일 동안 집 밖에 마당이나 이 바깥, 바깥에서 텐트를 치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해 주신 것을 생각하면서 지키는 바로 절기가 이 초막절, 장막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의미가 바로 뭐냐면 수장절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모든 곡식을 거둬들이고 창고에 들인 후에 지키는 절기라 해서 수장절이라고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장막절, 이 초막절, 어, 수장절이라고 하는 이 절기를 지킬 때에 어떻게 지켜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어, 신명기 십육 장에 보면 기록하고 있는데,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곧 무교절, 유월절이죠. 칠칠절, 초막, 어, 맥추절이죠. 초막절, 바로 수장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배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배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아멘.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세 절기를 지키라라고 이렇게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반드시 지켜야 되는 그런 절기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감사 절기를 지킬 때에 꼭 기억해야 될 것이 바로 세 가지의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는 함께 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함께. 함께. 모든 사람들과 함께 즐거워하면서 지켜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중요한 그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하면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을 믿고 온전히 즐거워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뭐냐 하면 믿음으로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믿음으로. 그죠? 어, 하나님께서 복을 다 주셔서 지키는 것이 아니고 온전히 하나님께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그러니까 지금까지 복 주신 것이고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복 주실 것을 믿고 온전한 믿음으로 즐거워하면서 지켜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세 번째는 빈손으로 말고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각 사람에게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려야 한다라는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것이죠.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표현하자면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지키는 절기가 되어야 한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이 절기들을 지키라고 할 때에 특별히 감사함으로 지켜야 되는, 어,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오늘 우리 일 절 했지만 시편 백칠 편 이십 절 말씀을, 아, 이십이 절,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감사제를 드리며 노래하여 그가 행하신 일을 선포할지로다. 아멘. 감사제를 드리되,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이 절기를 지켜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추수감사절, Thanksgiving Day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죠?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된다는 것이죠. 감사가 빠져버리는 이 절기는, 예배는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감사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 감사의 예물을 제가 드릴 때에 열 가지 예, 감사의 제목을 적어서 감사의 예물을 드리라. 기억나십니까? 지난주 숙제했습니까?
네. 네.
예, 감사할, 뭐 열 가지 감사할 게 있나 생각하는데 나 우리 권사님 기도하는 가운데 있으면 생각해보면 모든 것이 다 감사합니다.
아멘.
예, 그래서 감사를 열 가지는 못 찾는 분은 예, 우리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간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보면 어, 열 가지, 백 가지, 만 가지가 감사할 제목들이 되는 것이죠. 근데 감사하며 지키라. 그래서 왜 감사해야 되는가? 그럼 감사의 대상이 누굽니까? 당연히 여호와 하나님이시죠. 그죠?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되는가? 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사할 수밖에 없는 뭔가를 주셨기 때문에, 이유가 있기 때문에 감사하라고 하는 것이죠. 그냥 무조건 하나님께서 넌 무조건 감사하면 드리라 이렇게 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감사할 조건들을 주시고 난 다음에 감사하라고 하는 것이죠. 할렐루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감사의 절기를 지키라고 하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먼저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일이 선하고 인자하시다 때문에 감사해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에 감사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무엇이 선하고 인자하심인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선하고 인자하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행하신 선하고 인자하신 그 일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 이 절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이 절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속량하사. 속량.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속량하셨기 때문이다. 이 속량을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대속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자기를, 자기가 다른 사람을 대신하여서 드려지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 그래서 예수님이 대속의 제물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우리가 우리의 죄로 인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친히 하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셔서 우리의 죄를 속량해 주신 것입니다. 이 은혜가 크다는 것이고, 이 일을 행하신 하나님의 모습이 선하고 인자하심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을 속량하신 그 행하신 일이 선하고 인자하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실제로 보면 시편 우리가 이십삼 편에 보면 여호와의 인자하심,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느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영원히 거하리로다. 이게 선하심과 인자하심이라고 하는 단어가 이 시편에 자주 나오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 선하고 인자하심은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속성이다라고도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좀 더 넓게 보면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바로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 그리스도에 통하여 행하신 그 일이, 일의 모습이 선하고 인자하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속량하기 위해서 본인이 직접 자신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하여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라고 하는 이 일이 가장 선하고 가장 인자하신 일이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라고 하는 겁니까? 감사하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해야 될 그러한 일들이 뭔가 일들이 잘 되어가지고 또 뭔가 많은 어떤 수확을 얻어서 그것으로 인하여서 또 풍성한 그것으로 인하여서 감사하라고 하는 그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이 속량, 이 은혜를, 이 일을 인하여서 여호와께 감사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무엇보다도 감사해야 될 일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탄의 손아귀에서, 대적의 손아귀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에 대한 감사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추수하여 모든 곡식을 거둬들이고 포도주 틀에 포도주를 넣고 하는 그런 모든 것으로 인하여서 그 곡식, 그 추수에 대한 감사보다도 속량에 대한 감사가 더 먼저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속량은 그 당시로 보게 되지만 아직까지 이루어진 일이 아니고 어떻게 될 일입니까? 이루어질 언약인 것이죠. 약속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언약의 백성이라고 한 것입니다. 언약의 백성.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 구원이 완전하게 온전히 이루어질 것에 대한 약속을 받은 백성이 바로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하는 거죠. 그것도 복된데 오늘 우리는 그 언약이 성취되어지게 되고 완전하게 구원을 이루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고 그 은혜를 입었으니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보다도 더 큰, 더 귀하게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감사제를 드리고 감사제를 지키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단순히 그 추수한 것에 대한 기쁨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 추수하기까지 이런 과일이나 이런 곡식들이 거두어지기까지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그 추수물이 열매가 맺어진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지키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한 해 동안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잊어버리면은, 그 감사를 잊어버리면은, 하나님을 잊어버리면은 어떤 결과가 나타나게 되는가 라고 하는 것이 오늘 백칠 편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법, 그것을 떠나게 되어지고 그것을 잊어버렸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지 않는 것은 하나님에 대하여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렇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자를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십 절절에 보면 미련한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미련한 자. 십칠 절 말씀도 같이 읽어볼까요? 미련한 자들은 그들의 죄악의 길을 따르고 그들의 악을 범하기 때문에 고난을 받아. 그들은 그들의 모든 음식물을 싫어하게 되어 사망의 문에 이르렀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을 떠나게 되어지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어지게 되면 인간은 인간으로서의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로서의 그 존재를 상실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잊어버린 자, 그래서 자기의 길로 가는 자, 죄악의 길과 자기의 길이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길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자기의 길, 세상의 풍조를 따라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 길로 나아가는 자가 바로 미련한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자녀를 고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떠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하나님의 백성을 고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무엇인가? 그것이 바로 이십 절에 나와 있습니다. 시편 백칠 편 이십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뭘 보내신다고요? 말씀을 보내신다고 했습니다. 사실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매주 지금 어, 살펴보고 있는데, 지난 주일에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또 구원함을 받은 성도들과 함께 또 하시는 분이 있다고 했습니다. 누구라고 했습니까? 천사, 앵겔로스라고 했습니다. 앵겔로스, 그죠? 천사, 엔젤, 영어로. 그죠? 그 천사라고 할 때 그 천사가 날개 달린 그런 천사가 아니라 실제적으로 보면 사신인 것입니다. 사신. 보냄을 받은, 그냥 보냄을 받은 것이 아니라 메시지를 가진 메신저라고 이야기하죠. 메신저. 메신저. 그래서 우리 일곱 교회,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 그 교회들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노니, 그죠? 그 다음에 뭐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노니, 그 사자라고 할 때 그 사자가 바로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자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자. 그걸 보면 구약에도 아브라함에게 나타났던 천사, 하나님의 사자, 그래서 롯에게 나타났던 사자, 그 모습은 다 뭐냐면 실제적으로 보면 모습이 뭐 날개를 달린 천사의 모습이 아니라 말씀을 가진 사신이었다는 사실, 하나님이 보내신 사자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죠? 예. 그런 의미에서 보게 되면 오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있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우리는 모두가 뭐냐면 하나님이 보내신 사신이 되는 것이죠. 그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우리 모두는 다 사신, 천사가 함께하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런 바로 사신이 되는, 메신저가 되는 것이죠. 목회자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으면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메신저가 되는 것입니다. 사자가 되는 것이죠. 그것을 하나님께서 교회에 허락하셨고 교회에 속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은 메신저로 세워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우선은 목회자에게 말씀을 주셔서 그 말씀을 선포하게 하고, 그죠? 그 말씀을 들은 성도들 모두가 다 또한 세상을 향하여 메신저가 되어서 보냄을 받은 사신이 되어서 복음을 전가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하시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뭘 하신다고요?
하나님을 떠난 자를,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자를 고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택한 백성을, 하나님의 자녀를 치유하시고 고치신다는 사실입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뭐냐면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곧 생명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리게 되면 교회로서의 생명을 잃어버리는 것이죠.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성도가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서 왕노릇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다스려지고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로 세워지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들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밖에는 고쳐지고 치료할 방법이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십 절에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아멘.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앞으로 백신이 뭐 나오게 되어지고 치료약이 나오게 되어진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건 우리의 사실은 육신의 문제이고 하나님을 떠난 하나님의 백성에게서의 치료약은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백칠 편 말씀에 보게 되어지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그런 구절이 있습니다. 그럼 팔 절 말씀, 시편 백칠 편 팔 절 말씀, 그리고 여러분 십오 절 말씀, 그리고 이십일 절 말씀, 또 그 다음에 삼십일 절 말씀을 봅니다. 거기 보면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아멘. 여호와께서 행하신 기적이 뭡니까? 속량입니다. 속량. 하나님께서 행하신 가장 큰 기적이 뭐냐면 우리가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죄 용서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가장 큰 기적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의 절기를 맞아서 하나님 앞에 이 구원의 은혜를, 속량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감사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것을 빼놓고 우리가 감사의 절기를 지킨다는 것은 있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우리가 여기에 과일이나 이 채소를 이렇게 해서 장식을 해놓았지만 하나님이 이걸 드십니까? 오셔서 이제 사실 우리가 뭐 제사를 지내는 그 부분들도 보면은 그런 의미죠. 제사를 지낸다고 조상이 와서 먹고 갑니까? 제가 볼 때는 한 밥 한 토도 안 드시고 가시더라고요. 그렇죠? 어, 제가 제사를 지내다 보니까 어, 조상님 오신다고 빨랫줄도 걷고 어, 혹시 걸릴까 싶어서 그런 분이 되놓으니까 밥 한 토도 못 들으시는 것 같아요. 그죠? 근데 그런 의미가 아니라 실제적으로는 뭐냐면 부모를 기억하라는 것이죠. 조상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보면. 의미를 보면 실제로는 무엇을 먹고 가기 위해서 복을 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의 은혜를, 그 은혜를 잊지 말고 기억하라고 하는 의미가 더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지키면서 이거 누가 먹습니까? 우리가 밥 먹고 또 먹을 거잖아요. 하나님은 귤 한 조각도 안 드십니다. <laughs> 우리가 다 먹을 거잖아요. 왜 이렇게 지킨다는 겁니까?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은 기억해야 된다는 사실이죠.
아멘.
그것을 잊어버리고 먹는 것에 막 우리가 심취해가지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에, 짐승 중에 뭐가 그렇게 합니까? 주인이, 주인이 뭐 모르고 에, 먹이만 주면 에, 거기에 뭐 머리 쳐박고 있는 돼지가 그죠? 같은 것이, 짐승과 같은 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잊어버린 사람은 바로 짐승과 같은 그런 모습이 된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으신 이 구원의 은혜를 항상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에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바로 세 번째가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범사에, 모든 일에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감사할 때에 이 감사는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뿐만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자녀를 낳아서 낳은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그 자녀를 보호하고 양육하고 키우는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해 주시는 그 은혜를 항상 모든 일에 기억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만 아니라 오늘 이 은혜를 입은 우리 모두가 다 모든 일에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의 삶을 살아가고자 다짐하는 그런 추수감사주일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져주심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가까이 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메신저로서의 삶을 감당하는 그런 우리 성안의 모든 가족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